리아 운명인가, 온세상이내발 아래 아무것도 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기 운명인가, 온세상이내발 아래 여기죠? 예 인사부터 할요뭐 네. 네. 사진을 예. 인사 인사부터 아인사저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아 <laughs> 진짜 오랜만이보 나의 심장을 그에게 현실이 아우 예 아, 예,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가득 와주셔서 정말 참 감사해요, 그죠? 네, 네 완전히. 근데 사실 저희가, 제가, 제가, 제가 어째고, 저희가, 제가 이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좀 저희가 사죄해 드릴 내용이 있어요. 맞아요. 사죄해야죠 그죠? 그쵸? 예 네. 죄송하고 죄송하거니까 요즘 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죠? 작년에 콘서트 한다 했다 약속안지 켰던 죄. 다단 누가 죄인인가 우리 누가 죄인인가 우리 우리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약속을 지키려고 했지만 다들 이제 그놈의 그 로나 때문에 네, 뭐 불가피하게 뭐 이렇게 됐고요 뭐 그래서 오늘 저희끼리 다시 이렇게 얘기해본 결과 올해 안에는 이제 갈것 같아서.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무슨 일인가 모르시는 분들은 옛날 에 저희들 이렇게 그뭐 조금만 찾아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네. 저희가 저번에 공연을 했을 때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관객 매진이 된다. 그럼 저희가 콘서트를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매진이 됐어요. 그근데 어. 네. 저희가 매진이 돼가지고 콘서트를 했어야 되는데 이놈의 시국 때문에 콘서트를 못렸습니다 이번 연예 꼭 하겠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아. 네, 자 네. 네. 이제 저 서면 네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한 손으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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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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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혹시나 이제 뭐 열심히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싶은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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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반짝 반짝 하면 진짜 그럼 한번 바that. 신나게 짧은 시간이지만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 1, 2, 1, 2, 3, 4고만두콜로비아 딥서 너이 처음엔 아비언니 와따 베리베리 딜리셔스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지금 이제 만두만두 한번 시간을 가져볼까요? 거 자, 여러분들 해주실 거라 믿어요 고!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아, 감사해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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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ハハハ 죽겠다는 너와 너와 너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미로리오 만만미야 미프라텔로 내가 죽든 죄든 있을상 음. 음. 오늘도 참 가치 있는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너무 아파요. 아이좀 아, 네. 아, 네. 조심하세요. 세요조심하 아, 네. 이게 경미하지 않습니다. 조심해서 가고 최선을 조심해 주시고 죄송하고요. 네. 아, 네. 조심하세요. 진심니다 덕분에 저희 오늘도 행복하게 이렇게. 네, 맞아요. 다려하자 행복하시고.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갈게요 호흡으로 가겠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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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정말 <정황의가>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하셨습니다 아네 오늘 진짜 이렇게 두분다 수고 많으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우리죠 저도 수고 좀 했고 네두분다 네. 최고! <laughs> 역시 고수! 고수? 수고! 고수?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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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네. 고수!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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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여러분 네. 건강 꼭 조심하시고 고마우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조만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요 뭐 이거 해야죠? 이거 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자 가요 해봐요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저, 저, 저. 원을 그리시고, 원을 그리시고. 원을 자, 딱 좋아졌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원 좋아요 스고그리고그리고그리고그리고그리고 그리스고, 그시스고고그